안녕하세요. 저 지금 친구랑 노는 중인데 아주 조용히 해야 돼요. 뭔 소리지?
으, 내 장난감.
자, 친구 얼굴 공개해볼게요. <laughs> 이게 저의 친구의 모습이랍니다. <laughs> 얼굴 공개 한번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이제 됐죠?
됐다.
네. 자, 그러면 오늘 동영상은 여기에서 허, 허 종류가 아니라 놀이터에서 좀만 놀다 갈 건데요. 자, 저 채널 제발 구독해주세요.
누구랑 노냐고요? 누구랑 노냐고요?
아,
남친구랑 노세 놀아요.